영유아 교수 방법론은 보육교사 자격을 취득하기 위한 51학점의 과목을 여러분들이 아마 이수하시게 될 겁니다. 이 51학점은 교사 인성에 대한 부분, 이 인성이 두 과목 정도 들어가 있죠. 그리고 아이들이 배우는 보육 지식과 기술에 대한 부분, 이 지식과 기술에 대한 부분은 필수 영역과 선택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. 이 선택 영역과 필수 영역 중에 보육교수 방법론은 필수 영역에 해당하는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. 이 내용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보육 실무에 대한 부분을 학습하실 때 가장 근간이 될 뿐만 아니라 실제 현장에서 아이들 접할 때 아이들과 생활하는 그 자체, 아이들 돌보는 그 자체가 되는 보육을 위한 근간이 이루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무엇보다도 중요한 교사로서의 본질을 갖는 가장 전문성이 드러나는 과목이라고 할 수 있죠.